테이블바가 이렇게 일자로 있고 전등들도 그렇고 그냥 되게 느낌이 약간 심야식당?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퇴근하고 와서 곰탕에 소주 한잔 하면 아주 좋은 그런 분위기? 역시 날씨가 이렇게 쌀쌀해질 땐 곰탕이 최고죠. 여기 대표 메뉴가 돼지곰탕인가요?
네, 저희는 돼지곰탕 집이에요.
제가 소곰탕은 많이 먹어봤는데 돼지곰탕은 처음 접해봐서 돼지곰탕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소곰탕은 너무 흔하기도 하고 돼지곰탕은 청주에 아직 없어서 차별화를 둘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선택했습니다.
그러면 이 집 돼지곰탕만의 특별한 점이나 차별화된 점이 있을까요?
저희는 사골처럼 뼈로 육수를 내진 않고 살코기로만 육수를 내서 맑은 곰탕이라는 게 조금 차별화인 것 같아요.
먼저 국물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 소곰탕은 많이 먹어봤는데 돼지곰탕은 처음이거든요. 근데 다르네요. 소곰탕이 약간 담백했다면 돼지곰탕은 좀 더 고소한 그런 맛? 일단 신기한 게 안에 밥이 말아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섞어볼게요. 곰탕에는 역시 깍두기 하나만 있어도 밥이 그냥 넘어가죠. 일단 깍두기 하나 먼저 올려서 고기를 같이 나온 간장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
여기가 좀 늦게까지 하다 보니까 퇴근하고 와서 그냥 혼자 이런 분위기 즐기면서 심야 식당 느낌으로 즐겨도 될 것 같아요. 뭐 지친 회사원 분들에게는 여기에 소주 한 잔 곁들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국물이 너무 맛있어서 진짜 맛있어요. 일단 부추랑도 같이 먹어볼게요. 맛있는 거 먹으면 인상 좋아가지고. 저희가 생각하면 이제 곰탕은 이제 할머님들이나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
네.
가게를 하는 걸 많이 봤거든요. 근데 돼지곰탕을 선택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?
제가 좀 나이에 맞지 않게 한식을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 제가 맛있는 음식을 해야 손님분들도 좋아하시지 않을까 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
사장님 뒤에 보이시는 저 큰 가마솥이 유독 눈에 띄는데 저 가마솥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그 전통 방식으로 해야 조금 더 진정성이 있을 것 같았고, 제가 어린 나이에 곰탕을 끓인다고 하면 조금 대충 냄비에 그냥 끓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실 것 같아서 힘들지만 전통적인 방식을 추구하려고 가마솥을 놨습니다.
쌀쌀한 요즘 청주 운리단길 칠각상회에서 따뜻한 돼지곰탕 한 그릇 어떠신가요?